몽아. 아이고. 몽아. 으쌰. 몽이 병원 가자. 잘 갔다 올게요.
아, 그냥
이제 콩팥 수치하고 그 간 수치가 중요하거든요. 마취할 때는.
네.
그래서 지금 콩팥 수치가 BUN하고 크레아틴이 콩팥 수치인데 이거 지금 화살표가 없으면 정상 범위 안에 있는 거예요. 그래서 BUN 크레아틴은 정상 범위 안에 있고, 그 다음에 간 수치가 ALP, ALT 이런 게 간 수치거든요. 근데 지금 ALP는 살짝 높게 나왔는데 요건 성장기 중에는 높게 나온다. 그때 뼈에서도 나오기 때문에 높게 나온다고 설명드렸었는데 이거 살짝 높게 나왔고, 얘가 아직 7개월이라 크고 있는 중이라 살짝 높게 나온 것 같아요.
음, 네.
그 다음에 고양이가 중요한 게 알부민 수치가 중요한데 이게 이제 전염성 복막염 같은 거 있을 때 여기에 좀 낮게 나올 수 있어요.
네. 아, 네.
이것도 정상 범위 안에 있었고, 그다음에 혈당 같은 게 너무 낮거나 뭐 이러면은 마취했을 때 쇼크 같은 게 올 수 있는데 이것도 정상 범위에 있었고, 그다음에 전해질 같은 경우도 정상에 있었기 때문에 이게 마취해가지고 수술 가능할 것 같아요.
네.
네네.
잘 좀 부탁드려요.
네네, 다녀오세요.
네.
몽아, 집에 왔어요. 몽이. <laughs> 누구나 검사 중이야? 몽이 물 먹자, 몽아. 몽이 물. 몽아, 일로. 그렇지. 물 먹어. 몽이 물 먹어.
물 마셔. 영양제도 몽이 고생했어요.